흰동, 흰동, 셀카 한번 찍자. 개마누라야, 개마누라야, 우리 개마누라. 헤헤헤. 개마누라, 우리 흰동 개마누라, 아프지 말고, 응? 넌 이쁘니까, 응? 아프면 안 돼? 개마누라? 개마누라, 개마누라야. <laughs> 아, 뭐 수염 안 깎아서 꼬치꼬치해. 얘는 산책 좀 가자. 개마누라 알아서? 응? 개마누라양, 개마누라양. <laughs> 이뻐. 흰동이 이뻐, 흰동이 이뻐. 흰동, 흰동 오래 살아라. 알았지? 네가 옆에 있어줘서 고맙다. 아, 다른 개들도 다 옆에 있지 뭐. 그치 흰동? <laughs> 쭉쭉쭉쭉쭉쭉. 인동 개마누라양, 개마누라양, 흰동 이뻐. <laughs> 야, 너 오고 나서 이불이 시꺼매졌어. 응? <laughs> 그래도 좋아요. 그래도 좋아요. <laughs> 너, 야, 너, 오, 애교 피우는 거야, 너? 너 애교 피우는 거야? 응? 아이고, 우리 흰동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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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흰동이. 와가 또 밖에서 또 시끄럽게 하니? 아이고, 흰동이, 개마누라야. 아야야야야, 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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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털, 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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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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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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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털. 여기도 이제 좀비 온다, 좀비, 좀비 온다. 아, 좀비 육지 온다, 야, 좀비 육지. 먹을 거 없다 너. 응.
너도 좀비, 좀비 육지 무섭지? <laughs> 자, 이렇게 오늘은 잡시다. 응, 좀비 육지, 좀비 육지, 좀비 육지. 음, 잡시다.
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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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뼈.